저는 이곳에서 태어나서 자랐고요. 지금 현재 나이가 42살이거든요.
네.
보령이 인구가 점점 줄고 있고 도시가 지금 조금은 노후화되고 발전이 좀 미비한 것 같아서 남대천을 살리기 위한 좋은 취지에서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.
보령이 개발된다고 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참여하게 됐습니다.
옛날에는 구상가 구시라고 있어가지고 그 원도심 활력 프로젝트 그 사업이 처음에는 시작이 됐거든요.
예.
그리고 이제 마을 만들기 뭐 이렇게 하면서 그 폐철도 부지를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제 활동할 수 있게 그 공원화 그런 걸 하고 또 그 폐철교를 그냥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길로만 만들어졌었는데 거기에 어떠한 조형물이 만들어지면은 훨씬 보령시의 랜드마크가 되겠다 해가지고 그 시가지가 잘 가꿔지고 또 좋은 이제 생각들을 모아가지고 좀 더 그 상가라든지 뭐 이렇게가 활성화 돼가지고 좀 관광객도 해수욕장을 뭐 다녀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해수욕장을 보러 왔다가 또 여기 시내까지 이제 관광객이 유입돼 가지고.
결국 이 도시재생 사업은 이제 소소한 물리적 변화들을 주지만 궁극적으로 그 작은 물리적 변화조차도 이렇게 그 효용 가치를 가지려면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이 움직여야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그 활동가라고 명명을 한 건데 남대천의 애정을 좀 갖도록 해주고, 그리고 남대천을 좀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주민분들을 좀 많이 만나고자 하는 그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예. 그래서 구체적인 미션을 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남대천 관련된 사업이라든가 남대천의 현대 모습들을 영상으로 찍는 팀, 또는 사진으로 기록하는 팀, 예. 그리고 현재 진행되는 사업들을 이렇게 취재하고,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아카이빙이라고 보통 부르는데, 예, 그래서 그런 그 기록 활동들을 하는 팀, 그리고 매우 중요한 팀이 하나 있는데 마을 예술가를 만드는 거예요. 육성하는 거죠. 미술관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미술관에 무엇을 담을지를 고민하면서 또 한 측면에서는 미술관에 관심을 가진 시민들이 많이 생겨야 된다는 것이죠.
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